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자료는 상상을 현실로, 부를 창출하는 ChatGPT 활용 전략이라는 책 있잖아. 이걸 류용효 소장이라는 분이 컨셉 맵으로 시각화한 프레젠테이션이야.
맞아. 이게 그냥 요약본이 아니야. 뭐랄까 컨셉 맵이라는 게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단순히 내용을 쭉 나열하는 걸 넘어서서 각 개념들이 어떻게 서로 막 유기적으로 연결되는지 그 관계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지도라고 생각하면 돼.
아, 사백팔십 페이지나 되는 그 방대한 정보 속에서 길을 잃지 않게 도와주는 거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이 책의 핵심 논리랑 구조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 딱 그거네.
그럼 우리 미션은 명확하다. 이 지도를 한 장씩 따라가면서 요즘 유행처럼 번지는 그런 AI 활용법 말고 진짜 내 일과 돈에 연결할 수 있는 전략이 뭔지 한번 찾아내 보자고.
좋아, 바로 시작해볼까? 자, 페이지 이, 이게 바로 전체 그림인 서평맵이야. 여덟 개의 핵심 파트, 천 개의 실전 사례, 저자 정보까지. 와, 진짜 나무가 아니라 숲을 먼저 보여주네. 키워드만 봐도 엄청난데? 일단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자.
음, 페이지 삼은 책 표지고 그리고 페이지 사에서 다시 한번 이 서평맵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탐험할 지도를 각인시켜주는 거지. 이제 본격적인 여정의 시작인 셈이야.
좋아, 페이지 오를 보면 이 지도가 왜 필요한지에 대한 배경이 나와. ChatGPT 출시 후 육백구 일, 시장은 산업혁명 수준으로 변했다. 이 문구가 눈에 확 들어오네. 근데 솔직히 이런 말은 너무 많이 들어서 좀 식상하게 느껴지기도 해. 진짜 그 정도 변화가 있는 건가?
그 질문이 완전 핵심이야. 바로 다음 페이지, 육 페이지 그래프를 보면 그 대답의 실마리를 좀 찾을 수 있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 일 ChatGPT 출시 이후 변화를 보여주는데 이건 단순한 성장이 아니야.
어, 진짜 수직 상승이네.
그니까 생태계 자체가 그냥 재편되는 수준이거든. 테크 기업 주가가 요동치고 모든 소프트웨어에 에이아이가 붙기 시작했지. 페드로 도밍고스의 말이 딱 맞아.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를 쓰는 사람이 안 쓰는 사람을 대체하는 시대가 온 거야.
어, 혼돈 속에서 누군가는 위기를 느끼고 누군가는 기회를 보는 거고.
바로 그거지.
그렇다면 이 책이랑 서평맵은 그 기회를 잡기 위한 안내서라는 거네. 페이지 칠에서 이걸 부를 향한 지도라고 부르는 이유를 알겠다. 기업의 경쟁력과 개인의 부를 연결하는 길을 찾아준다. 근데 말이 너무 거창해서 오히려 좀 의심이 들기도 해. 과연 가능할까?
좋은 지적이야. 이제부터 우리가 그 주장이 그냥 허풍인지 아니면 진짜 실용적인 전략인지 한 페이지씩 검증해 보면 되겠지. 지도를 손에 쥐었으니까 첫 번째 목적지로 가보자고.
좋아. 페이지 팔. AI literacy. 질문이 곧 답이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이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어. 근데 솔직히 질문을 잘해야 한다는 말 너무 당연한 소리 아니야? 이게 어떻게 돈 버는 기술이 되는 건지 잘 와닿지가 않는데.
당연하게 들리지만 대부분이 못하는 영역이기도 해. 여기 before after 예시가 그 차이를 진짜 명확하게 보여주거든. 그냥 "오늘 날씨 어때? 라고 묻는 건 에이아이를 그냥 검색 엔진처럼 쓰는 거야.
음, 그냥 정보 검색.
근데 서울의 기온, 습도, 강수 확률을 포함해서 오후 세 시에 야외 활동하기 좋은지 판단 근거와 함께 알려줘 라고 묻는 건 에이아이를 분석가로 만드는 거지. 이 작은 차이가 결과물의 질을 완전히 바꿔. 아인슈타인이 그랬잖아. 질문이 제대로 설정되면 답은 스스로 나타난다.
아, 그 질문을 설계하는 능력이 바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핵심이다, 이 말이구나.
그치.
질문을 설계하는 능력이라 듣고 보니 다르네. 그럼 그 설계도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 좀 막연하잖아.
바로 그 지점에서 페이지 십이 딱 등장하는 거야. 실행을 위한 무기, 삼백 개의 프롬프트 세트. 이걸 그냥 족보나 치트키라고 생각하면 안 돼.
아, 그런 게 아니야?
응. 삼백 개의 잘 만들어진 질문 예시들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질문을 구조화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훌륭한 교보재인 셈이야. 지난 오 년 매출 데이터로 다음 분기 예측해줘 같은 구체적인 예시를 보면서 내 업무에 맞게 변형하고 응용하는 훈련을 하는 거지.
아하, 템플릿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좋은 질문의 구조를 익히는 훈련 도구라는 거구나. 이제 좀 이해가 되네. 그럼 다시 앞으로 가서 페이지 구를 보면 이 기술을 실제 업무에 적용하는 십칠 가지 직무별 혁신 사례가 나와. 씨이오부터 알앤디까지. 근데 이건 좀 이상적으로 들려. 특히 CEO 같은 고위직이 정말 프롬프트를 입력하면서 성장 전략을 짤까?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인가?
굉장히 현실적인 질문이야. 씨이오가 뭐 매일 프롬프트를 직접 입력하진 않겠지. 여기서 말하는 핵심은 에이아이를 전략적 질문을 던지는 사고의 파트너로 활용한다는 거야.
사고의 파트너.
음, 예를 들어 신사업 진출 전에 담당 팀한테 ChatGPT를 활용해서 시장 진입 리스크 오 가지를 분석하고 각 리스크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초안을 만들어 와. 이렇게 지시할 수 있겠지. AI 활용 능력이 리더십과 전략 기획 능력의 일부가 되는 시대라는 뜻이야. 단순 업무 자동화를 넘어선 거지.
그렇구나. 리더가 직접 도구를 쓰는 게 아니라 도구를 활용하는 방향으로 팀을 이끄는 능력이 중요해진다는 말이네. 알겠어. 그럼 페이지 십일, 효율성의 극대화, AI toolbox. 이제 ChatGPT 하나만 쓰는 시대는 끝났다고 말하는 것 같아.
DALL-E, PDF 분석, 이렇게 도구가 많아지면 오히려 뭘 써야 할지 몰라서 선택장애가 오지 않을까? 이 툴박스를 효과적으로 구축하는 기준 같은 게 있을까?
정확한 지적이야. 그래서 이 파트가 중요해. 목수가 망치 하나만 쓰지 않듯이 문제의 종류에 따라 가장 적합한 도구를 꺼내 쓰는 능력이 필요해. 기준은 간단해. 내가 해결하려는 문제가 텍스트인가, 이미지인가, 데이터인가, 아니면 문서인가. 이걸 먼저 정의하는 거야.
아, 문제 정의부터?
그렇지. 회의록 요약은 텍스트 기반 AI, 제품 디자인 시안은 이미지 생성 AI, 분기별 실적 분석은 데이터 분석 AI. 사티아 나델라의 말처럼 기술의 진보는 결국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거니까 내 업무에 맞는 최적의 도구 조합을 찾는 과정 자체가 경쟁력이 되는 거지.
내 문제에 맞는 연장을 고르는 능력이군. 알겠어. 페이지 십이는 비즈니스 혁신, 아이디어에서 비즈니스 모델까지야. 훨씬 더 스케일이 커졌네. 아이디어 도출, ideation, 사업 기획 플래닝, 확장, expansion 세 단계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어.
맞아. 이건 에이아이를 단발성 업무 처리 도구가 아니라 하나의 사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키워나가는 공동 창업자처럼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주는 거야.
공동 창업자. 와.
음, 엠지 세대를 위한 친환경 구독 서비스 아이디어 열 개 제안해줘 로 시작해서 그중 하나를 골라 이 아이템으로 사업 계획서 목차를 짜줘. 더 나아가 고객 문의에 응대할 챗봇 스크립트 초안 만들어줘까지. 전 과정에 에이아이가 관여하는 거지.
스티브 잡스가 말한 창의적인 문제 해결은 혁신의 핵심이다 라는 말이 떠오르네.
음,
에이아이에게 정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창의적인 파트너로서 함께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이구나.
음.
자, 이제 페이지 십삼. 비즈니스를 넘어 개인의 삶으로 들어왔어. 라이프 파트너. 일상과 성장의 도구.
이 부분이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와닿을 수 있는 지점이야. 커리어 측면에서 내 경력을 기반으로 이력서를 더 매력적으로 다듬어주고, 창의성 측면에서는 막혔던 소설 줄거리의 돌파구를 제안해주고, 자기개발 영역에서는 나만의 학습 계획을 짜주는 개인 코치가 되기도 해.
오, 진짜 개인 코치.
음, 달라이라마의 자기개발은 끝없는 여정이라는 말처럼 그 여정에 아주 유능한 동반자가 생기는 셈이지.
좋아. 이제 페이지 십사. 상위 일 퍼센트를 위한 전략. 삼백 배 활용하기. 이건 좀 더 고급 기술에 대한 내용 같은데 삼백 배라는 숫자는 좀 과장된 마케팅 문구 아닐까? 어떻게 삼백 배나 더 잘 쓸 수 있다는 거지?
물론 삼백 배는 상징적인 숫자지만 그만큼 격차를 벌릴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봐. 핵심은 세 가지 키워드야. Customization, 최적화, optimization, 자동화, automation. 간단히 말해서 나만의 에이아이를 만드는 거야.
나만의 AI.
응. 예를 들어 우리 회사 제품 정보만 학습시켜서 고객 응대용 챗봇을 만드는 게 customization이야.
잠깐.
여기서 하이퍼 파라미터 설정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건 너무 전문 용어 같아. 쉽게 설명해 줄 수 있어?
물론 어렵게 들리지만 라디오 주파수 맞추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에이아이의 창의성 레벨이나 답변의 정확성 같은 걸 미세하게 조절하는 다이얼 같은 거야. 이걸 잘 조절해야 내가 원하는 톤의 정교한 답변을 얻어낼 수 있어. 이게 바로 에이아이를 내 입맛에 맞게 최적화하는 고급 기술이지. 마지막 자동화는 이런 과정들을 워크플로우로 묶어서 버튼 하나로 처리하게 만드는 거고.
아,
남들과 똑같이 쓰면 결과도 똑같다는 문구가 이 파트의 모든 걸 말해주지.
나만의 AI 조수를 만들고 길들이고 일상에 통합시키는 과정이구나. 이제야 삼백 배의 의미를 알겠다. 그럼 페이지 십오에서는 이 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치를 정리해놨어. 이 책이 당신에게 선사하는 열세 가지 보물이라는데 이런 목록은 좀 과장되기 쉽잖아. 이 중에서 정말 보물이라고 부를 만한 다른 AI 책에서는 보기 힘든 독특한 가치가 뭐라고 생각해?
좋은 지적이야. 다 좋다는 말은 의미가 없지. 내가 꼽는 진짜 보물은 수학 문제를 선생님처럼 풀이 가능하다는 점이야.
오, 수학 문제.
응. 이건 단순히 계산을 해주는 걸 넘어서 문제 해결의 과정을 논리적으로 설명해준다는 뜻이거든. 이건 수학에만 국한되지 않아. 코딩의 버그를 잡거나 복잡한 비즈니스 기획안의 논리적 허점을 찾는데도 동일한 능력을 적용할 수 있다는 잠재력을 보여주는 거지. 단순 정보 생성이 아니라 논리적 추론 능력을 활용하는 단계로 넘어갔다는 중요한 신호야.
와, 문제풀이 과정 자체를 보여준다는 건 생각도 못했네. 그게 다른 영역으로 확장될 수 있다는 설명까지 들으니까 확 와닿는다. 자, 이제 페이지 십육. 피터 드러커의 효율성은 성공의 열쇠입니다 라는 말로 앞선 내용들을 정리하고 있어. 그리고 그 아래 ChatGPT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활용하지 않는 사람을 대체합니다 라는 문장이 나오네. 이게 결국 이 책의 핵심 메시지구나.
맞아. 그리고 페이지 십칠에서는 이제 당신의 지도를 그릴 시간입니다. 라면서 우리한테 직접 행동하라고 촉구하고 있어. 지도를 보고 감탄만 하지 말고 직접 펜을 들고 너만의 경로를 그리라는 거지.
좋아. 그럼 십팔 페이지부터 이십구 페이지까지는 앞에서 우리가 이야기 나눈 여덟 개의 파트를 하나씩 다시 자세히 보여주고 있어. 우리가 건너뛰면 안 되니까 각 파트의 핵심만 빠르게 다시 짚어보면서 놓친 게 없는지 확인해보자.
그래. 페이지 십구는 다시 한번 책 제목, 이십 페이지는 이 서평 맵이 사백팔십 페이지의 지혜를 응축한 시각적 가이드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네.
페이지 이십일, 파트 일, 부의 엔진을 이해하라. 여기서 key takeaway는 도구의 원리를 알아야 상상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거네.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생성형 에이아이가 왜 기존의 판별 에이아이와 다른지 그 근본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맞아. 그리고 페이지 이십이, 파트 이. 질문이 곧 답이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파트인데 여기서 백칠 가지 기술 수록이라는 문구가 눈에 띄네. 우리가 아까 이야기 나눈 질문 설계 능력이 결코 추상적인 게 아니라 구체적인 백칠 개의 기술로 체계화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오, 체계화. 이십삼 페이지는 파트 쓰리와 사, 기업의 모든 직무를 혁신하다를 함께 보여주고 있어. 경영기획부터 디자인까지 열일곱 개 직무와 삼백 개 프롬프트 세트를 다시 한번 강조하네.
십사 페이지에서는 그 구체적인 예시를 다시 보여줘. 씨이오는 성장 전략, 마케팅은 성과 분석, 알앤디는 프로토타입 생성, 각 직무별로 어떤 전략적 질문을 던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거지.
다음 페이지 이십오 파트 오, 생산성의 무기를 확장하라. 우리가 얘기했던 AI toolbox네. 이미지, 영상, 데이터, 문서, PPT 작성부터 데이터 분석까지 반복 업무를 완전 자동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다시 보여주고.
페이지 이십육은 파트 육, 상상을 비즈니스 현실로, 아이디어를 사업화하는 구체적인 방법론, SWOT 분석이나 SEO 전략 같은 실용적인 키워드들이 다시 등장하네.
이십칠 페이지 파트 칠, 개인의 잠재력을 폭발시키다. 다시 개인의 영역이야. 이력서, 소설 쓰기, 여행 계획, 영어 공부. 에이아이를 단순 비서가 아니라 창의적 파트너로 삼는다는 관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어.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이십팔 파트 팔, 한계를 넘어서 삼백 배 활용 전략. 우리가 아까 깊게 다뤘던 고급 전략들이야. Customization, automation, integration, API 연동 같은 키워드를 통해 에이아이를 내 업무 환경에 완전히 통합시키는 것.
마지막으로 이십구 페이지에서 이 책이 제공하는 다섯 가지 핵심 가치를 다시 요약해주고 있네. 생성형 AI 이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직무별 노하우, AI 도구 마스터, 창작 지원. 우리가 지금까지 따라온 여정이기도 하고.
맞아. 이 책의 전체적인 구조와 가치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페이지야.
자, 이제 거의 다 왔어. 페이지 삼십을 보면 이 책의 신뢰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저자인 정종기 교수의 강의 이력인데 누적 강의 시간 이천이백이십삼 시간, 수강생 이천육백구십팔 명. 숫자가 엄청나긴 한데 이게 그냥 마케팅을 위한 숫자 자랑은 아닐까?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나는 좀 다르게 해석하고 싶어. 이천 시간이 넘는 강의를 했다는 건 이천 명이 넘는 학습자들이 현장에서 어떤 걸 어려워하고 어떤 부분에서 막히는지를 직접 몸으로 겪었다는 뜻이야.
아, 그럴 수 있겠네.
이건 그냥 이론만 연구한 사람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내공이지. 이 책에 담긴 천 개의 사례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그 수많은 교육 경험에서 나온 살아있는 데이터라는 증거로 볼 수 있어.
아, 현장의 피드백이 녹아있는 결과물이라는 거구나.
그렇게 들으니 숫자의 무게가 다르게 느껴지네. 그리고 페이지 삼십일에서 ChatGPT 활용 능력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며 다시 한번 핵심 메시지를 강조하고 있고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부의 지도를 지금 바로 펼치십시오 라는 마지막 문장으로 우리에게 구체적인 행동을 촉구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지.
마지막 삼십이 페이지랑 삼십삼 페이지는 이 서평맵의 출처를 밝히고 있어. 구글의 노트북 엘엠을 통해 만들어졌고 류용효 컨셉맵 연구소에서 제작했다는 로고네. 이런 분석 자료의 출처를 명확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
물론이지. 이 모든 분석이 어떤 기반 위에서 이루어졌는지 투명하게 보여주는 거니까.
오늘 이렇게 부를 창출하는 ChatGPT 활용전략 서평맵을 쭉 훑어봤는데 이건 단순한 책 리뷰가 아니라 AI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위한 실용적인 내비게이션이라는 생각이 들어. 처음엔 좀 거창하게 들렸는데 한 페이지씩 따져보니 꽤 구체적이고 현실적이네.
맞아. 결국 핵심은 두 가지로 요약되는 것 같아. 에이아이가 제대로 알아들을 수 있게 질문을 설계하는 능력. 그리고 그걸 내 상황에 맞게 계속 변형하고 최적화해서 나만의 도구로 만드는 실행력.
그럼 마지막으로 이 자료를 다 살펴본 청취자에게 어떤 생각을 던져주고 싶어?
이 자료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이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활용하지 않는 사람을 대체한다는 거였어. 여기서 너에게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져볼게. 만약 오늘 당장 네 업무와 개인적인 목표를 모두 이해하는 완벽하게 커스터마이징된 AI 비서가 생긴다면 그동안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미뤄뒀던 일 중에 가장 먼저 어떤 전략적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 그 질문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너만의 부를 향한 지도를 그리는 첫걸음이 될 거야.